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함께 일하는 세상을 위한 아름다운 소통.
50여 개의 타악기를 한 번에 다루는 세계적인 타악기 연주자 이블린 글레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대적인 리듬 감각으로 현대판 베토벤이라는 칭송을 받는 그녀를 보고 아마도 천재적인 음감과 리듬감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어떤 세상의 소리도 들을 수 없는 청각 장애인입니다. 모두들 그녀가 음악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녀는 귀가 아닌 온몸의 피부 진동으로 소리를 들었고 비장애인보다 뛰어난 연주가가 됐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에베레스트 정상에 오른 시각장애인 등반가 에릭 와이헨마이어. 그가 에베레스트 정상 등반에 도전한다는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 비장애인도 오르기 힘든 그곳을 시각장애인이 험한 산을 오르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에베레스트뿐만 아니라 다른 대륙의 7개의 최고봉을 정복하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왜 우리는 청각장애를 가진 사람은 음악을 할 수 없을 것이다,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은 험한 산을 오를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비장애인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듯 장애인이 무엇이든 할 수 없는 것이 아닌데 말이죠. 여러분도 장애인은 무엇 무엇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그럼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저녁 먹고 갈까? 선배의 한마디에 저녁 시간 헌납. 빨강, 노랑, 초록? 촌스러운 유니폼 때문에 걸어다니는 신호등. 하루 종일 뻐끔뻐끔. 담배 연기로 너구리구리 되고만 사무실. 업무의 연장이라는 회식 때문에 심신이 괴로운 직장인들. 우리는 하나를 외치며 단합을 최고로 여겼던 1990년대 회사 문화.
담배나 피우고 눈도 못 보면 그
진석 씨. 진석 씨. 오늘 회식할 건데 굳이 안 오셔도 돼요. 네, 가죠.
네. 수고해.
이거 어때?
이거 병아리도 아닌데. 그런데 이번엔 저쪽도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싫어, 쪽팔리게. 나 사장님한테 강하게 얘기할 거야.
자, 주목! 이번 회식에는 사장님도 특별히 참석하신다니까 절대 빠지지 말도록.
이번에는 지난번처럼 빠진 사람 없는 거야. 무조건 3차까지 달리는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요즘도 사무실에서 담배 피는 간 큰 사람들이 있나요? 회사가 학교도 아니고 유니폼을 왜 입어요? 야근 많이 한다고 일 잘하나요? 이제 선배들 눈치 안 봐요. 술만 마시는 회식은 싫어요. 색다른 것 아니면 참석 안 해요. 개인의 개성을 살려 새롭게 변하고 있는 회사 문화.
아, 주현 씨, 그런 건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진석 씨! 오늘부터 여기서 근무할 거예요. 생각보다 여기가 편해요.
콜라라도 한 잔 드세요. 술은 좀 안 드시죠? 많이 좀 드세요.
건배.
네.
우리나라에 등록된 장애인 수는 약 250만 명, 전체 인구의 5%에 해당하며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정부는 장애 인구의 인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등 비장애인과 장애인의 평등한 삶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스스로도 사회에 장애인 차별이 많이 사라졌다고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장애인 차별금지법 이행 및 차별 개선에 대한 모니터링 연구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과반수 이상이 장애인 차별이 많이 존재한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장애인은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시선, 장애인은 이럴 것이다 라는 성급한 판단, 장애인은 타인의 도움을 바랄 것이다 라는 잘못된 고정관념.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갖고 있었던 장애에 대한 편견이야말로 우리 사회에서 버려야 할 장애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의 시선은 없었는지 나 자신부터 돌이켜보며 차별이 아닌 차이를 인정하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면 어떨까요?